발표에 앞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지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행복하십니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지금 바로 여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눈부신 경제발전을 이루었지만 그와 동시에 마음의 불안과 고통 또한 커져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우울한 나라라는 불명예스러운 별칭을 얻었고 OECD 자살률 1위라는 현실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전쟁과 환경 파괴로 인해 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기술 발전과 경제적 성장만으로는 마음의 고통을 치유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산업혁명을 넘어 정신혁명의 시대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마음의 평안을 찾아가는 그 길은 선명상입니다. 한국불교 정통의 수행인 간화선을 바탕으로 선명상을 열어가겠습니다. 첫째, 선명상 간화선을 비롯한 여러 가지 선명상 연구와 함께 선명상 프로그램을 개발하겠습니다. 둘째, 지도자를 양성하고 시스템을 구축하여 선명상이 사회 저변에 뿌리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누구나 선명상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선명상센터를 설립하고 전국 100여 개의 선원과 사찰의 템플스테이를 통해서도 선명상을 더욱 활성화시켜 나가겠습니다. 넷째, 선명상이 전 세계로 확산될 수 있도록 선명상의 문화적 흐름을 창조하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아주 쉬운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쉽지만 우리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개인의 변화를 넘어 우리 사회를 바꿀 수 있는 위대한 실천입니다. 바로 하루 5분 선명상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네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선명상 길라잡이를 통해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체계적인 선명상 실천법을 제공하겠습니다. 두 번째, 선명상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선명상을 실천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겠습니다. 세 번째, 매 순간 5초 우선 멈춤 선명상을 하십시오. 매일 수시로 5분 무시로 선명상을 하십시오. 어려움을 느낄 때는 지나가리라 쉘패스 선명상을 하십시오. 지나친 감정과 생각을 내려놓는 방하착 놓음 선명상을 하십시오. 모든 일은 내게서 나온다는 그림자 선명상을 하십시오. 지나친 쾌락이나 고통에 휘둘릴 때 고락사 삼수야 가라 선명상을 하십시오. 점이 연결되어 선이 되듯이 바로 지금 이 순간 right now at this moment 화두 선명상을 하십시오. 네 번째, 이 밖에 선명상에 대한 정보와 자료를 제공하는 홈페이지를 운영하여 108 선명상 등 선명상 실천을 돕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하루 5분 마음의 여행을 떠나 보시죠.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으며 무엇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가? 그 해답은 언제나 내 안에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여기에서 마음의 평안에 이르는 여정을 떠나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몸과 마음의 평안을 위한 선명상 여정의 시작을 알려주신 총무원장 진우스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